일 년 넘게 사용한 텀블러, 자세히 보니 코팅층이 벗겨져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데요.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지만 왠지 계속 쓰기에는 찝찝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코팅층을 벗겨내보려 합니다. 먼저 텀블러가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냄비를 준비하고 물을 절반 정도 부은 다음 과탄산 소다를 약 세 스푼 정도 덜어준 후 과탄산 소다를 녹일 수 있게끔 물을 끓여줍니다. 과탄산 소다의 기포가 올라올 때쯤 텀블러를 넣어주고 십여 분마다 텀블러 위치를 돌려주세요. 과탄산 소다의 산성 성분이 뜨거운 열과 반응하여 텀블러의 코팅층을 쉽게 불릴 수 있습니다. 삼십여 분 정도 충분히 가열시킨 다음 텀블러를 빼내고 초록색 수세미를 준비하여 힘을 조금 주어 일정한 방향으로 문질러주면 이렇게 코팅층을 쉽게 벗겨낼 수 있습니다. 코팅층을 지우다가 잘 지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과탄산 소다를 조금 더 넣고 다시 끓여 지우는 작업을 반복해주면 아무리 두꺼운 코팅층이라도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면 코팅층이 벗겨져 지저분했던 좀 전의 텀블러가 새 텀블러로 재탄생되었답니다. 잘 관리해주면 몇 년간 더 쓸 수 있겠어요.